갑니다. 어, 자, 도형의 이동. 오, 멋있어요, 눈. 마지막 단원이에요.
와, 와, 충격이다.
마지막 단원이고요. 어, 평행이동하고 대칭이동 할 거예요. 알겠지?
네.
네. 대칭이동은 별로 어렵지 않고요.
도용.
어, 평행이동은 한 포인트만 조심하시면 돼요. 음, 자, 무슨 말이냐 하면 이미 근데 원방할 때 좀 했었거든요.
네.
평행이동은 보세요. 평행이동. 자, 보세요. 점의 평행이동이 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도형의 평행이동이 있어요. 네. 점의 평행이동 어떻게 된다? 점의 평행이동은 예를 들어서 어, 영 콤마 영을 <clears throat> 어떻게 해라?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이렇게 표현해요, 보통요. 보세요, 혜진이. 이렇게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는 거지. 다시 말해서 여기 뭐가 있으면 영 콤마 영이 있으면 x축으로 이만큼 어디로 가야 돼? 오른쪽으로 두 칸.
옆으로.
그 다음에 간다. 밑으로 세 칸 이렇게 하는 거죠.
밑으로 세 칸.
또 뭐로 바뀐다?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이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점은 그냥 똑같이 더하고 더하면 돼요. 평행이동하는 만큼 그냥 어떻게 한다? 이동시켜주면 끝이야. 알겠어? 됐나요? 무슨 말인지? 자, 됐고. 그러면 우리 배웠던 이차함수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이차함수 가지고 해보면 봐봐. 예를 들어서 어, 아니다. 이거부터 해볼까? 자, 이런 도형이 있어요. x, y는 영이라고 하는 만약 도형이 있다. 그게 직선이든 원이든 모르겠어요. 아무튼 있는데 얘를 갖다가 만약에 x축으로 이만큼, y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하시, x 더하기 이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음.
알겠지? 부호가 바뀌어야 돼요. 어떻게 바뀌냐면 x 마이너스 이 하고 y 대신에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 이.
y 대신에 y 플러스 삼 이렇게 바뀌어야 돼요.
플러스 삼.
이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점은 그냥 똑같이 더하고 빼고 하시면 되고 도형은 부호를 바꿔서 대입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도형 이런 게 있다. 이엑스 플러스 y 더하기 사는 영이라고 하는 게 있다. 똑같이 만약에 평행이동 시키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두 배의 x 대신에 뭐 넣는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를 넣으셔야 돼요. x 마이너스 이렇게 플러스 y 대신에 뭐 넣는다?
y 플러스
y 플러스 부호를 바꿔서 넣어야 돼요. 이렇게 는 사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어? 자, 보세요. 이제 좀 더 여러분이 더 아 하는 걸로 해볼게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식이 있어요.
그렇지. 어, 이차 함수. 이거 꼭지점 좌표가 몇 콤 몇이야?
영 콤마 영.
그렇죠. 네. 그럼 똑같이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요? 점은 어떻게 돼요? 꼭지점은. 꼭지점은 다시 y는 x제곱이라고 하는 도형이 있고 그거의 꼭지점은 뭐다? 꼭지점은 영 콤마 영이잖아, 맞지?
네.
그럼 걔를 똑같이 평행이동하면 어떻게 돼? 꼭지점이 뭐로 바뀌는 거야? 꼭지점이 뭐로 바뀌게 돼? 이 마이너스 삼으로 바뀌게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그럼 그때 식은 어떻게 돼야 돼? 식은 식은 y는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되지, 맞지?
X 마이너스. 네.
하고 y 대신에 y 플러스 삼 하잖아.
플러스 삼.
그래야 넘겼을 때 마이너스 삼이 나오는 거잖아, 맞지? 그러니까 부호를 바꿔서 대입을 해야 된다고요. 평행이동할 때는요. 알겠어? 그것만 조심하시면 돼요. 자, 봅니다. 어, 기준이 지금 네, 마지막 지금 발악하고 있고요. 자, 볼게요. 어, 필수에서 일 번. <clears throat> 몇 번이야?
칠백사십 번.
칠백사십 번. 자, 엑스, 와이가. 자, 볼게요. 재현아, 이거 점이야, 도형이야? 이거 점이에요. 보세요, 희진아. 앞에 이렇게 붙어 있어야 도형이야. 알겠지? 자, 얘는 지금 점이고, 얘가 어떻게 이동했다? x 빼기 삼과 y 플러스 이로 바뀌었지, 맞지? 그럼 이건 어떻게 평행이동한 거야? x축을 얼마만큼?
삼만큼.
아니지, 다시 x축을 얼마만큼? 점이니까 마이너스 삼만큼.
마이너스 삼
y축을 얼마만큼?
이만큼
플러스 이만큼.
이만큼.
이 점이니까. 점이니까 점일 때는 그대로 가는 거라고요. 도형일 때만 조심하면 돼. 알겠지? 하는 거고. 그때 보세요. 마이너스 일 a가 어떻게 이동해야 돼? 위에처럼 했더니 뭐로 바뀌었다? b, 마이너스 이로 바뀌었지, 맞지?
네.
그러면 얘를 갖다 똑같이 x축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y축으로 플러스 이만큼 평행 이동하게 되면 얼마가 돼야 돼, 얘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a 플러스 이.
마이너스 사.
그대로라고 점일 때는.
네.
도형일 때만 부호를 바꾸라고, 알겠지?
네.
얘는 그대로라고 a 플러스 이. 점일 때는 그냥 더해주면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알겠지? 돼요?
네.
그러면 b가 얼마고? 마이너스 사고 a가 얼마다? 마이너스 사겠죠?
마이너스 사.
어, 밑에 또 해볼게요. 밑에 거. 점의 평행이동 똑같이 또 마이너스 일 콤마 일을, 아, 마이너스 삼 콤마 일을 뭐로 옮겼다? 이 콤마 마이너스 일로 옮겼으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x축으로
오, 오
그렇죠, 오만큼. y축으로 얼마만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 한 거야, 알겠지? 그런데 이번에 누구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옮기자.
네.
그럼 얼마가 돼야 돼?
사 콤마
사, 마이너스 오 돼야 되겠죠?
오.
맞아요?
예.
이렇게. 자, 이어서 해야 됩니다. 보세요. 됐고, 봅니다.